음식 먹고 디펜탱 앞으로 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오버차지 하시고요. 포지션 잡으면서 걸어오세요. 이거 기습 공격 조심해. 얘네 바로 나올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저는 요인님인데.
South로 크게 돌게. South로 크게 돌게. South로 크게 돌게. 거기 조심해. South로 크게 도세요. 문 앞에 집중. 문 앞에 집중. 자, 1파티만 문 앞에 갈게. 5, 4, 3, 2, 1. 까비 뭐 없네요.
에스칼리오가 콜러야.
네네네. 2, 3 기다려. 2, 3 카운터 볼 준비.
온다.
2, 3 카운터 5, 4, 3, 1.
저 이거 썼어요.
2 3 카운터. 2, 3 카운터. 좋아요. Hold하세요. Hold하세요.
얘네 반 빠졌다.
응, 반파티 잘 봐줘. 노스 2세트 언덕 조심하세요. Healer분들 잘 나눠주시고.
얘네
문 67%.
야, 디펜탱 한 명 west로 보내봐. 디펜탱 한 명 west로 보내봐. 나가는 거 같은 느낌인데? 기다려봐.
1번 on이신가요?
2번 on이요.
Bomb squad도 같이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아직 안 나갔어. 일단
얘네 mount up에서 west로 나올란다? 몇 명 나온다? 유님?
약간 애매한데 근데? 그림이?
아니.
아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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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ast 집중, east 집중, east 집중. 문 앞에 집중, 문 앞에 집중, 문 앞에 집중. 문 앞에 집중. Over the wall 조심하시고 항상. 기다리세요. 옵니다.
온다.
5, 4, 3, 2, 1. 1파티만. 2, 3은 기다려. 2, 3은 기다려. 2, 3은 기다려. 2, 3 기다려. 2, 3 아낄게. 2, 3 아낄게. 좋아요. 여러분들 잘 참아주셨어요.
First 쓰셨나요?
네, 썼어요.
Second
얘네 그라브림도 있어.
이거 SE에 붙어있고 NW 조심하세요.
2번
NW 디펜딩 다 잘 봐줘야 돼.
NW siege bomb 있다.
NW siege만 demon하고 반응할 준비해야 돼 무조건. 문 쳐주시고. 소블리님이랑 스케트 메이진이 자리 좋아. 문 앞에만 care해줘 거기서. 자, 1파티만 northwest over the wall 지금 3, 2, 1. 2, 3 기다려. 2, 3 기다려. 2, 3 기다려. 2, 3은 끝까지 아껴놓을게. 2, 3 존나 깊게 가면 돼. 조금만 기다려줘 2, 3.
보림 봐, 보림, 보림, 보림. North west, northwest. 막았어. Siege bomb 남아있다.
문 집중.
Siege bomb 온다, siege bomb.
Demon 돌려줘. 저 터지면 안 돼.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아, 좋아. 잘 버텼어. 자, 1파티 기다려봐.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자, 1파티 문 앞에 카운터 5, 4, 3, 2, 1. 2, 3은 아직 기다려. 2, 3 좀만 더 기다려줘. 2, 3 진짜 미안해. 2, 3 좀만 더 기다려줘. 2, 3 조금만 더 기다려줘.
Bomb squad 두 개야.
2, 3 좀만 더. 문, 야, 걸어와. 2, 3 걸어와. 2, 3 걸어와. 문 뚫고 그냥 바로 들어갈 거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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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Bomb squad 20개 여러분.
2, 3, 지금 choke로 뛰어.
Choke에 썼어요. Second 4번.
Nice nice.
1파티 계속 걸어. 1파티 계속 걸어. 1파티 푸푸 시작해. 노스.
제가 하나 더 써줄게요.
다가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로드룸까지 1파티 5, 4, 3, 2, 1. 자, 깊게 들어와서 다 잡아.
3번 on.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이거 bomb squad 그 east 쪽문으로 나가려는데 이거 catch해줘 여러분. East 쪽문 쪽에 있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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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쪽문 온다.
길목에 썼어요, 3번.
쪽문 조심, 쪽문 조심.
2번 없어요?
애니 나가, 애니 나와, 문 나와, 문 나와, 문 나와, 문 나와.
있어. 밤
한 명도 못 도망가게 다 잡을 거야. 개놈 새끼들. 센스 있는 defending 알아서 입구 막고 있겠지? 여러분들?
어, bomb squad 있어요, 여러분. 이거 잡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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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번 on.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어, 캐슬 밖에 M 있어, M. 얘 잡아, M. 새끼가 부리면.
야, 나머지 할 거 없으신 분들은 이제 다시 road 점령하러 inside로 오세요, inside. 야, 못 나간 애들 있다. 못 나간 애들 잡자, 여기 road랑. 제강님. <laughs> 야, 거기 west 그냥 나가. Oh my god.